반갑습니다. 개띠 선생님들. 잘 찾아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 선생님들이 말년운을 높이기 위한 인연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람은 혼자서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을 두어야 나의 말년운이 좋아집니다. 나와 기운이 맞지 않은 사람은 멀리해야 합니다. 모두 좋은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을 함께하길 바랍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소원 하나씩 꼭 남겨주십시오. 매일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십팔 년생 개띠는 매우 정의롭고 충성스러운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며 그들은 자신이 맡은 일에 대한 책임감을 강하게 느끼고 그 의무를 완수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개띠는 신뢰할 수 있고 성실하며 항상 타인에게 도움을 주려는 태도를 가지고 있어 주변 사람들에게 큰 신뢰를 받습니다. 또한 개띠는 공정함과 정의감을 중요시하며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의 이익까지 고려하는 이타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향 덕분에 개띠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신뢰를 바탕으로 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러나 오십팔 년생 개띠는 때로 지나치게 신중하거나 조심스러운 태도로 인해 결정적인 순간에 주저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신이 맡은 일에 대한 책임감이 너무 강해 완벽함을 추구하다 보면 오히려 중요한 기회를 놓치거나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이러한 성향 때문에 개띠는 자신의 기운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더 큰 성공을 거두고 안정적인 삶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먼저 개띠와 매우 좋은 조화를 이루는 띠로는 호랑이띠가 있습니다. 개띠와 호랑이띠는 명리학적으로 삼합 관계에 속하며 삼합은 서로의 기운을 강화하고 보완하는 매우 좋은 관계입니다. 호랑이띠는 대담하고 강력한 리더십을 가진 성격으로 개띠의 정의롭고 신중한 성향과 매우 잘 어울립니다. 호랑이띠는 주로 큰 목표를 세우고 이를 밀어붙이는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개띠가 때로 지나치게 신중하거나 조심스러워 결정을 미루는 상황에서 호랑이띠의 결단력은 개띠에게 자신감을 주고 빠르게 목표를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개띠가 중요한 재정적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있을 때 호랑이띠의 대담한 성향은 개띠가 주저하지 않고 확신을 가지고 결정을 내리도록 도움을 줍니다. 이 두 띠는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며 함께 있을 때 매우 긍정적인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의 추진력은 개띠에게 큰 힘이 되며 반대로 개띠의 신중함은 호랑이띠가 지나치게 무리하게 행동하지 않도록 조정해 주어 둘 사이의 균형을 이루게 합니다. 이들은 함께 있을 때 서로의 강점을 최대한 발휘하며 특히 말년에도 더 큰 성과와 안정을 유지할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개띠와 매우 잘 맞는 띠는 말띠입니다. 개띠와 말띠는 서로의 성향을 잘 이해하고 보완할 수 있는 관계로 명리학적으로도 매우 좋은 궁합을 이루는 띠입니다. 말띠는 자유롭고 활기찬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성향은 개띠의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개띠는 책임감이 강하고 신중한 성격으로 인해 때로는 자신의 의무에 얽매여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지만 말띠는 그러한 상황에서 개띠에게 자유롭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하며 그들이 보다 유연하게 상황을 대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개띠가 지나치게 책임감에 매몰되어 있을 때 말띠는 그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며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말띠의 자유로움과 활발한 성향은 개띠에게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게 해주며 개띠가 지친 상황에서도 다시 활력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두 띠는 함께 있을 때 서로에게 활력을 주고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어주며 말년에도 활기차고 안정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말띠는 때로는 지나치게 대담하게 행동할 수 있지만 개띠의 신중한 조언은 말띠가 그들의 도전을 안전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상호 보완적인 관계 덕분에 두 띠는 함께할 때 더 큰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토끼띠도 개띠와 매우 좋은 조화를 이루는 띠 중 하나입니다. 개띠와 토끼띠는 명리학적으로 육합 관계에 속하며 이는 서로의 기운을 상호 보완하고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매우 긍정적인 관계입니다. 토끼띠는 온화하고 조심스러운 성향을 지니고 있어 개띠의 책임감 있는 성격과 잘 어울립니다. 개띠는 주어진 책임을 무리 없이 처리하려고 노력하지만 때로는 지나치게 의무감에 매몰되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토끼띠는 부드럽게 개띠의 부담을 덜어주고 그들이 감정적으로 안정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개띠가 중요한 가족 문제나 재정적 결정을 내릴 때 토끼띠의 신중한 접근 방식은 개띠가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토끼띠는 개띠에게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조언하며 그들이 평온하고 안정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개띠와 토끼띠는 서로의 성향을 잘 이해하고 배려하는 관계를 형성하기 때문에 이들은 함께할 때 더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삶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말년에도 개띠가 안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개띠가 멀리해야 할 사람들도 있습니다. 개띠는 정의롭고 책임감이 강한 성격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자기중심적이거나 무책임한 사람들과는 잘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고 타인의 의견을 무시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개띠에게 스트레스와 불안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러한 관계는 개띠의 기운을 막고 중요한 기회를 놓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개띠는 타인의 이익을 고려하고 협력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이기적이고 자기 주장만 내세우는 사람들과는 충돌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변덕스럽고 예측할 수 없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개띠에게 해로울 수 있습니다. 개띠는 안정과 신뢰를 중시하며 꾸준하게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변덕스러운 사람들과의 관계는 그들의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개띠에게 신뢰를 주지 못하고 개띠의 목표 달성을 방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개띠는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를 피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인연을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는 말년의 호랑이띠, 말띠, 토끼띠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길 필요가 있습니다. 이들과의 관계는 서로의 기운을 보완하고 강화하여 개띠가 말년에 더 큰 성과를 거두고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자기 중심적이거나 변덕스러운 사람들과의 관계는 피하는 것이 좋으며, 이러한 사람들은 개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개띠는 매우 책임감 있고 성실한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말년의 성공적인 삶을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신중하게 관리하고 자신의 기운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사람들과의 인연을 소중히 해야 합니다. 이러한 인연을 잘 유지하고 발전시키면 개띠는 말년에 더욱 풍요롭고 안정적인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인연법을 바탕으로 말년운과 연결해서 생각해보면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맺는 인연이 결국 우리의 말년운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법에 따르면 모든 사건과 결과는 원인과 조건에 따라 발생합니다. 즉, 우리가 맺는 인연은 마치 씨앗처럼 우리의 삶에 뿌려지고 그 씨앗이 어떻게 자라서 어떤 결과를 낳느냐는 우리의 선택과 행동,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 달려 있습니다. 말년운이란 결국 우리가 살아오면서 맺어온 인연과 심어온 씨앗이 맺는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인연을 맺고 긍정적인 씨앗을 심었다면 말년에도 그에 따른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면 나쁜 인연을 맺거나 잘못된 선택을 반복해왔다면 그로 인해 말년의 어려움과 고난을 겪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인연법에서는 좋은 씨앗이 있더라도 그것을 싹 틔우고 잘 자라게 하려면 적절한 조건이 필수적이라고 말합니다. 이 원리는 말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인생에서 맺어온 관계와 노력들이 말년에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꾸준한 관리와 적절한 환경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믿음직한 친구, 가족, 동료들과의 관계는 삶을 든든히 지탱해주며 말년에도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반면 부정적인 인연이나 좋지 않은 관계가 계속된다면 말년에 안정감을 잃고 불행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불교에서는 나쁜 씨앗을 심었더라도 그 씨앗이 자라지 않도록 노력하고 올바른 수행을 통해 악연을 끊어낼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이는 말년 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잘못된 선택을 했거나 좋지 않은 관계를 맺었다 하더라도 지금부터라도 그것을 바로잡고 나쁜 인연을 끊어내는 노력을 한다면 말년의 나쁜 결과를 피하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결국 말년운은 우리가 맺어온 인연과 심어온 씨앗의 결과입니다. 말년을 평안하고 만족스럽게 보내기 위해서는 지금 맺는 인연과 선택에 신중해야 합니다. 좋은 인연을 맺고 좋은 씨앗을 심으며 그것을 잘 돌보고 가꾸어야 말년에 행복하고 안정적인 삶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인연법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개척할 수 있고 그 결과로 말년에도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오십팔 년생 개띠 선생님들의 말년 인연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나와 기운이 맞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시어 좋은 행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다 잘 될 것입니다. 늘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 즐겁게 살아가십시오. 오늘도 좋은 사람들과 많이 웃길 바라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소원 댓글 꼭 남겨주십시오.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